제가 이 말씀 잘 안 드려요. 잘못 생각하실까 봐. 근데 이거는 되게 복합적인 걸 따져봐야 되거든요. 대략적으로 아, 그 정도는 진짜 먹어줘야지 얘가 심각한 이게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높다가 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반려견에 대한 오해를 좀 명쾌하게 풀어드리는 황윤태 수의사입니다. 초콜릿을 일단, 일단 거의 대부분은 사실 그냥 아무 처치 안 해도 될 정도를 먹고 와요. 초콜릿 통에 숫자 적혀 나오던 초콜릿 뭔지 아세요? 뭐 그쵸, 뭐 팔십칠 퍼센트 막 이런 식으로 나오는 그 되게 맛없는 거. 그거는 좀 좀만 먹어도 문제가 되는데 오 킬로그램 아이가 가나 초콜릿 한 다섯 판은 먹어야 심각한 문제가 생기는 정도예요. 다섯 판? 아, 다섯 판 가나 초콜릿. 그 제가 이 말씀 잘 안 드려요. 잘못 생각하실까 봐. 근데 이거는 되게 복합적인 걸 따져봐야 되거든요. 이 아이가 심장 질환이 있는지 없는지, 뭐 신경계 질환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뭐 이런 거를 좀 따져보고, 그리고 그건 어쨌든 평균치이기 때문에 평균보다 더 민감한 애들은 조금만 먹어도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그렇게 하진 않지만 그냥 대략적으로 아, 그 정도는 진짜 먹어줘야지 얘가 심각한 이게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높다가 되는 거예요. 초콜릿이 가지고 있는 독성 성분이 무슨 초콜릿은 몇 밀리그램이 들어있고 이런 게 다 나와 있거든요. 그럼 이제 그걸 기반으로 해서 얘가 먹은 양이 이 아이한테 문제를 일으킬 것 같으면 저희는 뭔가 처치를 하고요. 택도 없이 부족하다 그러면 그냥 모니터링을 해요. 근데 진짜 많이 먹고 오면 그때는 이제 구토를 유발시키고 그래도 충분히 안 나왔다고 판단되면 이제 마취를 해서 위세척을 해버리는 거죠. 근데 그렇게 가는 경우는 진짜 잘 없어요. 저희는 일단 전화로 확인을 해요. 뭔가 이렇게 문의가 들어오면 전화로 얼마나 먹었는지 일단 확인을 해보고, 진짜 에이비씨 초콜릿 하나 먹었어요, 십 킬로그램짜리야 이러면은 오시지 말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에이비씨 초콜릿 하나라는 거는 진짜 조금 내 양이기 때문에 그게 하나가 몇 그램 될까요? 삼 점 오 그램으로 추정된대요. 이 정도 가지고는 문제가 잘 안 되죠. 근데 어디까지나 이거는 case by case, 개바개, 개에 따라 다르다. 공식에 넣어서 몇 킬로, 몇 그램 먹었어? 가야 돼? 말아야 돼? 이렇게 딱 나뉘는 문제가 아니에요. 학술적으로 그런 데이터들이 다 제공이 되어 있기는 하지만 어디까지나 평균치고 아이의 상황 이런 거에 따라 다 변수가 있기 때문에 주치의를 찾는 게 가장 맞아요. 이 아이의 성향이나 그러니까 뭐 하다못해 구토를 유발해서 또 안 되는 애들이 있어요. 뭐 뇌압이 높다든가 어쨌든 그 구토를 유발하는 약도 부작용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부작용을 겪었던 아이라든가 그 부작용에 대한 위험 요소가 너무 높은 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저희는 아무것도 모르니까. 근데 거의 백이면 백 보호자분들도 그걸 모르세요. 왜냐하면 너무 좀 전문적인 의료 기록이기 때문에 설명은 해주셨겠지만 보통 기억 잘 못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좀 상당히 한계가 있죠. 얘가 먹었을 때 우리 할 수 있는 처치가 첫 번째는 일단 구토를 유발시켜버리는 거예요. 먹은 지 얼마 안 되면 구토를 유발시켜서 먹은 걸 그냥 다시 빼버리는 거죠. 그럼 아이 몸에 흡수될 게 어쨌든 줄어드니까. 두 번째는 이 흡착시키는 성분의 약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걸 먹여서 초콜릿 성분을 최대한 흡착시켜서 얘가 그냥 변으로 빠져나가게 해버리는 거죠. 그리고 또 다른 거는 예를 들어 구토한다? 어, 그럼 구토 억제제. 설사한다? 지사제. 발작한다? 항경련제. 이런 식으로 그냥 딱 증상에 맞춰서. 근데 왜냐하면은 초콜릿에 대한 뭔가 해독제가 없거든요. 뭐 뭔가 독성 물질을 먹었어. 그러면 그거에 대한 해독제를 맞추면 되는데 초콜릿은 그게 없어요.
너무 소량의 초콜릿을 먹었다면 사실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밀크 초콜릿은, 화이트 초콜릿은 더더군다나. 하지만 다크 초콜릿을 먹었다든가 먹은 양이 애매하게 많을 때는 무조건 주치의한테 확인을 받는 게 좋아요. 그게 내원을 꼭 해야 되면 내원을 하시면 되고, 다른 채널로 조금 이렇게 문의가 가능하다면 다른 채널로 문의를 하시든 해서 확인을 받고, 증상이 나타났을 때 대처하는 건 늦어요. 애가 경련하고 있는데 그때 와서 구토 유발하고 이거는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늦기 전에, 모든 게 그렇지만 애매하면 확인을 받아보는 게 나아요. 오늘은 어, 초콜릿을 조금 먹은 아이를 바로 병원에 데리고 가야 될지 말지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눠보았습니다. 황수 채널에서는 이런 식으로 강아지에 대해서 모르고 계시거나 오해하고 계신 정보들에 대해서 많이 준비를 좀 하고 있어요. 그러니 앞으로도 좋은 정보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